안녕하세요, 써니즈입니다. 오늘은 배민경님과의 인터뷰 내용 중에 잠깐 언급되었던 책 내용 중 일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목은 나의 스승 레이디 마스터 펄, 저자는 피터 마운트 샤스타입니다. 읽어드릴 부분은 상승 마스터를 경험하기 직전 펄의 경험담입니다. 펄이 명상을 막 마치고 침대에 앉아 닫힌 창밖 너머를 보고 있을 때 창가에 하얀 비둘기가 나타났다. 그녀는 그 비둘기가 자신을 뚫어지게 쳐다보자 이렇게 생각했다. 이상한 일이군. 비둘기가 내게 뭘 원하는 거지? 그녀의 의문에 대답이라도 하는 것처럼 처음에는 보통 새라고 생각했던 그 비둘기가 닫힌 창문 유리를 통과해 방으로 날아들어와 그녀의 어깨에 내려앉았다. 비둘기는 마치 그녀에게 뭔가를 속삭이고 싶은 듯 그녀의 귓불을 쪼아대더니 이렇게 말했다. 당신은 한 부인을 만나게 될 것이고 그녀가 당신에게 보여줄 중요한 걸 갖고 있을 거예요. 그러고는 비둘기는 이별의 키스처럼 그녀의 입술을 쪼아주고는 다시 창밖으로 날아갔다. 그날은 천구백삼십오 년 이월 이십일이었고 펄이 자신을 상위자아의 의식 속으로 들어 올려줄, 그리고 그녀의 임무를 준비시켜줄 마스터를 만나기 직전이었다. 그가 비둘기를 메신저로 쓴 것은 그녀에게 집중해 라고 말하는 그만의 유쾌한 방식이었다. 이틀 후인 조지 워싱턴의 생일날 유명한 언어 치료사이자 형이상학 교사인 마벨 페링턴 기포드가 펄이 샌프란시스코에 처음 왔을 때 친구가 되어준 의사와 그의 아내를 방문하자고 초대했다. 그들이 차를 몰아 고속도로를 타고 북쪽으로 향할 때 펄은 차 뒷좌석에 혼자 앉아 있었는데 갑자기 이전에 나타났던 비둘기가 닫힌 차 유리창을 뚫고 들어와 펄의 볼을 다시 쪼아댔다. 이 사람이 말했던 그 부인이에요. 비둘기는 이렇게 말하고 나서 사라져버렸다. 그 순간 기포드 부인이 몸을 돌려 그녀에게 미소를 지었다. 그들이 의사 부부의 별장에 도착했을 때 기포드 부인이 말했다. 펄, 당신에게 보여줄 게 있어요. 그녀는 펄에게 식탁에 앉으라고 권했고 아름다운 초록색 책 한 권을 그녀 앞에 내놓았다. 금박 처리된 책의 제목은 베일을 벗은 미스터리였다. 그녀가 책을 펴자 상승 마스터 세인트 저메인의 그림이 있는 페이지가 펼쳐졌고 그녀는 충격을 받았다. 이런, 저는 이분을 알아요. 그녀는 말도 제대로 하지 못했다. 그건 불가능해요. 기포드 부인이 말했다. 그분은 이미 천칠백 년대에 죽은 사람이거든요. 하지만 전 알아요. 이분을 안다고요. 펄이 고집했다.
그림을 다시 보자 세인트 저메인의 얼굴이 마치 되살아난 것처럼 그 페이지에서 튀어나왔고 그는 그녀에게 윙크했다. 그녀는 내면으로 말하는 소리를 들었다. 아무 말도 하지 마. 우리가 함께할 과업이 이제 막 시작되려 하고 있어. 우리는 곧 다시 만나게 될 거야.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 베일을 벗은 미스터리의 저자인 가이 발라드가 샌프란시스코에 와서 가르침을 전해주었다. 그는 고드프리 레이킹이라는 필명으로 잘 알려져 있었으며 세인트 저메인 재단의 창립자였다. 그를 만나고 싶어 했던 펄과 시드니는 강연회에 찾아갔다. 그들이 들어서자마자 두 여성이 펄에게 다가와 말했다. 오, 세상에, 당신은 천사 같군요. 당신은 우리가 빛을 전하기 위해 찾던 그런 부류의 젊은이 같아요. 이 책자 나눠주는 걸 도와주실래요? 항상 봉사할 방법을 찾고 있던 그녀는 기꺼이 책자 한 무더기를 들고 사람들이 들어오는 대로 나누어 주기 시작했다. 이내 고드프리가 무대에 올랐고 그가 이야기를 시작하자 강력한 에너지와 의식이 강연장을 가득 채웠다. 그녀는 그 순간 이 사람이 자신의 스승이라는 것을 알아차렸다. 비록 그의 말은 단순함의 정수였지만 그녀가 경험해보지 못했던 힘을 가지고 있었다. 그의 메시지는 다음과 같았다. 당신이 집중하는 것은 곧 당신이 된다. 당신이 빛에 집중하면 당신은 빛이 되며 당신이 사랑에 집중하면 당신은 사랑이 된다. 당신의 생각, 말, 감정을 통해 당신의 집중을 안내하고 I am의 명령으로 당신은 자신의 내재한 신성의식을 불러내서 당신이 생각하는 무엇이든지 이루어지게 한다. 생각과 감정이 합쳐지면 확언했던 말들이 현실로 드러난다. 같은 방식으로 단순히 마스터에 대해 깊이 생각하면서 나는 마스터의 현현이다 라고 말하는 것만으로도 위대한 마스터를 불러낼 수 있다. 그날 밤 아파트로 돌아온 그녀는 고드프리가 가르쳤던 것을 시도해보고 싶은 마음에 마스터를 불러보기로 했다. 거실 한가운데에 서서 두 팔을 뻗은 채 그녀가 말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현현입니다. 그러자 갑자기 살아 숨쉬고 있는 듯한 한 남자가 두 팔을 펼친 채 그녀 앞에 서 있었다. 겁에 질린 펄은 침실로 뛰어들어가 문을 잠갔다. 그녀는 세인트 저메인 재단에서 만났던 부인에게 전화를 걸어 애원했다. 내 아파트에 어떤 남자가 있어요. 그가 어떻게 들어왔다는 거죠?
그녀가 회의적으로 물었다. 펄이 자신이 했던 일을 그녀에게 설명하자 그녀가 말했다. 그가 아직 그곳에 있는지 보고 와요. 일 분 안에 당신이 돌아오지 않으면 경찰을 부르겠어요. 펄은 집안 전체를 확인했지만 그 사람은 사라지고 없었다. 그때 그녀는 의식의 집중이 지닌 힘이 무언가를 현현시킨다는 것을 깨달은 동시에 자신에게는 마스터들과 함께 일하기 전에 먼저 치유되어야 할 두려움이 많다는 것 역시 깨닫게 되었다. 수십 년 후 샤스타에서 마스터가 어떻게 그들에게 나타났고 자신이 얼마나 두려움에 휩싸였는지에 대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있던 그녀는 미소를 지었다. 그들이 자주 나타나지 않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그녀가 말했다. 대부분 사람은 마스터의 에너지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죠. 그들의 출현은 우리의 의식적 세계의 모든 것들을 증폭시키기 때문에 당신이 그들의 현존 안에 있으려면 먼저 당신 자신을 정화해야 합니다. 오늘 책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아직은 마스터의 현현에 대한 부분이나 비둘기가 창문을 통과했다는 이야기는 믿어지지가 않는데요. 그것이 사실이냐 아니냐는 저에게 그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에요. 이 책의 맨 처음 한국판 독자를 위한 서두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나는 내 사랑과 축복을 한국에 태어난 모든 이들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당신이 이 책을 읽을 때 내가 당신과 함께한다는 것을 아십시오. 펄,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일. 그리고 뒤에 나오는 서문에서는 펄, 그녀가 천구백구십 년 사망했다고 나옵니다. 아마도 저자인 피터 마운트 샤스타가 신비로운 어떤 방법을 통해서 펄의 말을 대신 전달했다고 추측이 되는데요. 어쨌든 전체적인 책 내용은 상당히 흥미진진하고 재밌습니다. 마스터의 제자의 저자인 피터 마운트 샤스타의 스승인 펄의 경험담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는 I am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이 소개되어 있어서 읽어드렸습니다. 이 부분, I am에 대한 현실 창조에 대한 원리는 배민경님과 인터뷰에서 들었던 것처럼 확언과도 비슷한데 어느 정도 일리 있는 말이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됩니다. 하지만 아직 제게 남아있는 의심은 있는 그대로가 아닌 내 생각이 만들어낸 환상이 현실처럼 느껴지는 건 아닐까? 어떤 최면과 같은 것이 아닐까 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많은 마스터의 존재를 경험한 사람들처럼 실제로 마스터를 만나보기 전까지는 쉽게 믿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직 제가 공부가 부족해서일 수도 있고요. 마스터를 만난 경험이 있으신 분이 계시다면 경험담을 메일 주시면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